네, 지금 나쁜 예입니다. 나쁜 예 같은 경우는 백스윙 탑스윙에서부터 이제 페이스 앵글을 보게 되면은 손목이 앞쪽으로 꺾이는 이런 cupping 동작이 많이 나옵니다. 이런 동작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클럽 페이스는 오픈이 되고 이 페이스가 가리키는 방향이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정면을 보는 이미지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슬라이스 값은 더 커질 수가 있고요. 또 두 번째로 다운스윙 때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되어 있으면은 상체가 덤비는 이런 over the top 동작도 더 훨씬 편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손등 또 페이스 앵글을 체크하는 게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다운스윙인데요. 제가 누차 지금 연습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윗선 아랫선입니다. 백스윙 선보다는 조금 더 인사이드 안의 선으로 클럽이 다운스윙이 진행이 돼야지 슬라이스, 흔히 말하는 out-in에 덤비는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기 때문에 꼭 윗선 아랫선에 대한 이미지를 꼭 가지시면은 이런 over the top에 의한 슬라이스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슬라이스에 대한 좋은 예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백스윙 탑스윙에서의 페이스 앵글을 보게 되면은 지금 손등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주먹을 쥐듯이 이렇게 펴져 있는 동작을 볼 수가 있고요. 페이스 앵글 자체가 45도 혹은 약간 하늘을 보는 느낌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요. 이런 동작은 슬라이스를 예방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 다운스윙을 보게 되면은 상체의 회전이 먼저 되는 게 아닌 클럽이 좀 더 몸쪽으로 떨어지듯이 인사이드에 떨어지면서 스윙이 진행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쓸어치는 이미지의 스윙이 out-in 스윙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스윙입니다.